이곳 생물들은 물이 많은 환경에서 사냥과 생존을 할 수 있도록 진화해왔습니다. 진흙땅 바로 아래에는 아마존에서 가장 흉악한 두 동물이 삽니다. 하나는 힘으로, 다른 하나는 숫자로 승부하죠. 이곳 생물들은 강 주변에 모여 삽니다. 강이 먹이를 대주고 이동수단이 되며 극심한 더위로부터 피난처가 되어줍니다. 그런데 강 속에는 무언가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한 마리가 아니라 떼로 말이죠. 피라냐입니다. 콜롬비아에서 아르헨티나에 이르기까지 아마존 전역에서 가장 흔한 동물이자 가장 두려운 동물 붉은 배 피라냐입니다. 사람 손바닥보다 작은 이들이 무서운 것은 힘 때문이 아니라 숫자 때문입니다. 피라냐는 백 마리 정도가 무리를 지어 다닙니다. 사냥을 할 때도 단체로 하죠. 기회를 놓치지 않는 이 사냥꾼은 이 해오라기처럼 헤엄치거나 물에 빠진 동물은 무엇이든 잡아먹습니다. 피라냐는 청각과 후각이 발달해 있습니다. 첨벙거리는 소리나 피냄새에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피라냐 떼가 무방비 상태의 새에게 달려듭니다. 강철에 자국을 낼 수 있는 날카로운 이빨로 말이죠. 몇 분 만에 새는 깃털만 남습니다. 잔인해 보이지만 떼를 지어 사냥하는 물고기는 많습니다. 흔하게 쓰이는 생존 전략이죠.
거대한 피라루쿠 같은 굶주린 육식 물고기들은 혼자 남은 피라냐를 사냥하기 위해 기회를 엿봅니다. 피라냐의 거대한 무리가 한꺼번에 움직이면 한 마리만 잡아먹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체 생활을 하다 보면 경쟁이 벌어지게 마련이죠. 먹이가 부족하면 광란의 쟁탈전이 벌어집니다. 피라냐의 잔인한 악명을 증명하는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과감하게 물속에 들어가 이 무서운 포식자를 사냥합니다. 어부들이 피라냐에게 공격당한 사례는 무수하게 기록돼 있습니다. 이미 잡은 물고기라고 방심하면 큰일 납니다. 면도날 같은 이빨에 물리면 손가락도 금방 잘려나갑니다. 하지만 사람 사냥꾼이라는 악명은 그저 소문일 뿐입니다. 피라냐는 열매의 씨와 동물 시체도 먹습니다. 이 캐피바라 시체 같은 건 말이죠. 물에 빠진 사람도 끔찍한 운명을 맞을 수 있지만 피라냐가 사람을 죽인 일은 아직 없었습니다.